제가 배워볼게요. 어떻게 해요?
네.
걱정하지 마, 이 말.
자, 걱정하지 마라는 표현은요, 중국어로 비에딴씬이라고 해요.
비에딴씬.
네.
단어가 참 많이 나오는데, 이거 하지 마라는 뜻이죠?
네.
응.
띵동.
그러니까.
<laughs> 우리 언어 천재 바니쌤 발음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 비에딴씬.
비에딴씬.
네.
아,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점점점 중국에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들으면 정말 간단하고요. 특히 귀여운 말들이 너무 많아요.
맞아요. 귀여운 발음도 참 많죠. 우리 하이친 강의와 함께 하신다면요. 여러분의 영어와 중국어 실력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, 비에딴씬. <laughs> 자,
좋습니다. 자, 걱정 마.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? 혹시 알고 계신 표현 있어요, 쌤?
가장 많이 쓰는 게 don't worry 아니겠습니까?
맞아. Don't worry, be happy. 우리 이런 노래도 있죠.
네네.
맞아요. Don't worry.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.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걱정하지 마. 너 잘할 거야. 이런 말씀 덧붙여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덧붙이는 말이 Don't worry, you'll be fine. 이렇습니다. 또는 너무 걱정하는 사람 옆에다 두고서 이렇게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. 같은 뜻으로 well, take it easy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
아, 걱정하지 마를 don't worry 뿐만 아니라 you'll be fine. 넌 잘할 거야. 이렇게 격려해주는 친구가 옆에 있다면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.
띵동! 맞습니다. 그게 나? 나. 바니. <laughs> 우리 모두 이런 친구가 <laughs> 하이치즈 친구가 되어줄게요.
<laughs> 우리 친. 네, 네. 맞아요.
여러분 힘내세요.
<laughs> 여러분 힘내세요.
<laughs> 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모두 배워봤고요. 걱정하지 마 라는 표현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. 비에딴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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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는요?
네. Don't worry, you'll be fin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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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혹은요. Take it easy.
Take it easy.
네.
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. 화났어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.
왜 화났을까요, 우리 선생님이?
글쎄요. 자, <laughs> 여러분 다음 시간도 잊지 말고 찾아와 주세요.
그러니까 다음 시간 알아맞혀봐요, 우리. <laughs> 네, 오늘 배우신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.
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再见.
바이바이.